하야방송 뉴스입니다. 심각한 가정 위기의 시대 속 우리나라는 세계 최고의 이혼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크리스천도 예외는 아닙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을 둘로 나눌 수 없다 하셨는데 자신 마음대로 결혼하고 이혼합니다. 이에 용인 기쁨의 교회가 가정 회복을 위해 18기 가정사역 세미나를 6월 6일부터 8일까지 용인 대웅경영개발원에서 진행했습니다. 1998년 첫 시작으로 올해로 18일째를 맞이하는 기쁨의 교회 가정사역 세미나는 그동안 이혼하려던 부부가 관계 회복이 되면서 넷째까지 낳고 알콩달콩 사는가 하면 부부싸움으로 경찰서까지 갔던 부부가 교회에 소문난 잉꼬부부로 변화, 각방 쓰던 부부가 한 침대로 일심동체가 되고 아내를 교회에 가지도 못하게 하던 불신 남편이 오히려 하나님을 믿고 수면장애, 우울증, 공황장애를 치유받는 일 등 많은 열매가 있었습니다. 이 같은 부부관계 회복은 가정을 만드신 하나님의 창조 원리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가정과 결혼의 원리로 돌아갈 때 가정과 부부는 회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미나 기간 동안에는 하나님이 정하신 가정과 결혼제도, 부부의 역할, 부부대화, 부모의 역할을 성경적 관점에서 배울 뿐만 아니라 직접 실습하게 됩니다. 따라서 세미나에 참석한 부부들은 2박 3일 동안 하나님께서 각 가정 가운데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제2의 신혼으로 돌아가길 기도하는 마음으로 참석했습니다. 정의호 담임 목사는 하나님은 우리의 소중한 가정을 가장 아끼고 사랑하신다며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떠난 가정들이 분열과 파괴로 이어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가정제도와 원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라며 흙으로 만들어진 남자, 남자의 갈비뼈로 만들어진 여자, 재료부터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면 관점이 새로워지고 각자 가정 안에 두신 하나님의 질서를 지킬 때 가장 행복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성경적인 이 결혼 세미나를 하잖아요. 세상에도 이 가정 사역 하는 데가 있어요. 근데 나는 그걸 그렇게 좋게 생각하지 않는 것은 인본주의적이고 세속주의적인 방법이에요. 그거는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됩니다. 인간적인 방법이니까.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창조 질서에 의해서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은혜를 주세요. 서로 남편의 마음을 바뀌게 하고 아내의 마음을 바뀌어서 성경적으로 믿음이 자라나면서 궁극적으로는 부부만의 회복과 부부만의 행복이 아니고 이 사람들이 부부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사명자로 하나님 앞에 일꾼으로 살아가는 것이 목적인데 실제로 그런 부부들이 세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나는 교회가 이런 가정사역을 점차해서 가정이 바로 서야 사실 신앙도 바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런 한국 교회가 다 이런 가정사역에 마음을 열고 하면은 교회가 더 건강한 교회, 건강한 가정이 세워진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한편 18기 가정사역 세미나 수료식은 오는 15일 기쁨의 교회 마르투스 훈련센터에서 30쌍의 부부가 참석한 가운데 열립니다. 하야방송 뉴스 전민주 기자입니다.